6월. 6월은 신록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6월이 되면 읽어보고 싶어지는 시, 6월의 시를 찾아 읽어봅니다. 창밖의 6월, 벨라. 이제 나는 5월의 창을 닫습니다. 창밖에 6월이 정원으로 밀고 들어와 더 이상 5월을 작은 정원에 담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새 창밖에 6월은 거실 안 깊숙이 들어와 싱그러웠던 나의 젊은 날들까지 불러들여 흔들 의자에 앉은 나의 무릎 위에서 하늘거립니다. 청춘의 싱그러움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스며들어 얼굴은 푸르름으로 물들어 팽팽해지고 가슴은 벅차서 튕겨나가 하나가 되어 나는 창밖의 6월에 매달립니다.